연애 고민에 빠진 이들을 구하러 우리가 왔다.
로맨스 고민 토크쇼 샘집 연애의 참견 시작합니다.
자, 오늘 또 어떤 사연을 참견해 볼지 저희가 소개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조울증으로 태화샘솟는집에 10년째 다니고 있는 35살 사연남 이몽룡입니다. 저는 10년째 입원과 퇴원을 반복하는 불안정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탓에 살아갈 때도 고민이 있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드는 상대가 생기더라도 다가서기 망설여지거든요. 주마등처럼 저의 미련한 가득한 옛 짝사랑들이 떠오릅니다. 아, 증상 탓인지 하루에 5시간 일하는 게 어렵고 특히 스트레스가 심한 날에는 더욱 힘이 듭니다. 이런 저인데 어느 여자가 저를 믿고 의지할 수가 있겠어요. 결혼이란 서로를 책임져야 하는 건데 말이죠.
그럼에도 저에겐 어린 시절부터의 소박한 꿈이 있습니다. 바로 당당하고 아름다운 그녀를 만나 평생 사랑하고 싶다는 꿈. 그런데 꿈속의 그녀가 드디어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더 이상 저 혼자만의 사랑으로 끝내고 싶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녀에게 제 마음을 전달할 수 있을까요?
아, 사연자분 힘드셨겠어요. 사실 정신장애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연애를 하시고 결혼하는데 큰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경제적 어려움, 가족의 반대, 또 부정적인 반복된 경험이 망설임으로 다가오시겠지요.
그렇죠. 그런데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혼자만 아파왔던 기억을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소중한 경험이잖아요. 지금 사연자분이 바로 그 경험을 앞두고 계신 거라고요.
아, 이 부분이 너무 찾겠네요. 이 사연의 결말, 전자로 확인하시죠.
안녕하세요. 이곳은 클럽하우스 태화샘솟는집, 그리고 이쪽이 제가 지금 짝사랑 중인 춘향씨입니다.
그럼 스탠다드 토론하겠습니다. 취업위원회 권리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저는 취업이 저희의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우와, 어쩜 저리 당당하고 똑부러지는지.
몽룡 씨, 몽룡 씨, 무슨 생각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춘향 씨랑 같이 도서관 관리 맡아줄 수 있냐고요?
아, 네네네.
저의 짝사랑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그녀를 처음 만난 건 1년 전 클럽하우스 출근길이었습니다. 꽤나 개인적인 통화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너 이번엔 조용히 좀 다녀. 저번처럼 선생님한테 고백하지 말고. 항상 언니가 말했잖아. 사귀는 것도 너가 준비가 되어야 하는 거라고.
갑자기 그 얘기 왜 나와? 정신질환 있으면 준비 안 된 거냐고. 그리고 나도 나같이 약 먹는 사람 만나기 싫어. 끊어. 샘집 어디야?
샘집 저기에요.
네?
처음 그녀를 마주본 그 순간 제 인생 11번째 짝사랑이 시작되고 말았습니다. 그 뒤로 여전히 진행 중인 저의 짝사랑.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세요.
아니에요.
답답한 거 알아요. 하지만 저는 함부로 다가갈 수 없습니다. 저는 정신장애가 있으니까요. 그녀가 이 병을 완전히 이해해 줄 수 있을지, 경제적으로 걱정시키게 하진 않을지, 사랑을 좋아해도 책임지지 못하면 안 되잖아요. 언제나 그래왔듯이 이번 짝사랑도 계절처럼 지나가나 봅니다.
저 사람 요즘 좀 신경 쓰이네.
자, 오늘의 모임 주제는 회원의 이성교제, 연애와 사랑입니다. 자유롭게 이야기 나눠주세요.
춘향 씨 아까 듣다 보니까 요즘 관심 있는 사람 생겼어?
아, 네. 근데 다가가기가 망설여져요. 회원끼리 사귀면 둘 다 감당할 자신이 없어요. 그리고 제 증상 본 사람들은 다 절 떠나더라고요. 그게 너무 무서워요.
그러고 보니 그녀의 증상은 눈으로 강박 증상이 나타나는 거였지? 나라면 그 모습을 보고도 잘해줄 텐데.
그치, 나도 신랑 만나기 전엔 고민이 많았어. 출산이나 양육은 약 먹으면서 하긴 어려우니까. 그래서 나도 답답하고 짜증났었거든. 꼭 결혼하고 연애하라는 건 아니야. 그래도 둘이 의지하면서 사는 게 좋더라고. 마음이 있으면 내 말 듣고 생각하면 좋겠어. 춘향 씨 응원할게.
다들 이야기 잘 나누셨나요?
네.
네.
오늘 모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점심에 시간 되세요?
네. 올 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아, 여기요.
죄송해요. 제가 너무 피곤했어서.
아, 아니에요. <laughs> 저도 이제 지금 와가지고.
아니에요. 제가 늦었는데. 제가 살게요. 여기요!
어머, 괜찮으세요? 눈이.
눈이요? 제가 피곤하면 증상이 원래 이래요. 죄송해요. 몽룡 씨 많이 당황하셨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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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춘향 씨 이뻐요. 춘향 씨가 어떤 모습이든 예쁘고 당당하고 똑 부러지는 건 변함이 없어요.
그때 춘향 씨는 제 눈을 봤어요. 춘향 씨는 꼭꼭 숨겨왔던 모습을 보고도 변함없이 같은 눈을 하는 저를 보며 이 남자다 싶었대요. 그리고 그녀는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몽룡 씨, 저희 사귈래요?
뭐야, 이 영상은 참견할 게 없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간만에 너무 훈훈한 사연이라 적응이 안 되는데요?
아, 제작진이 이렇게 편지를 또 한 통을 주네요. 아, 뭔지 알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몽룡 하트 춘향, 우리 결혼합니다. 아이, 역시나 하하. 이렇게 되는군요. 일단 제가 볼 테니 사연은 누가 받으실 건가요?
또 제가 전문이잖아요. 여기 청첩장에 편지도 동봉되어 있는 것 같은데, 어머, 사연자 아내분이 보내주신 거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10월에 신부가 될 이몽룡의 아내 춘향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결혼 소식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많은 고민이 있었고 갈등도 있었지만 사랑하는 신랑은 저희의 무한한 애정과 신뢰를 보여주었습니다. 어느새 이 사람 없으면 안 되는 저를 보면서 장애 유무 상관없이 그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어요. 앞으로 서로를 책임져주는 멋진 부부가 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연애에 참여 식구분들 감사합니다. 와, 정말 가슴이 찡해지네요. 서로를 보듬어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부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연자분들도 정말 멋진 결정 대단하시고 앞으로 저희가 쭉 응원할게요.
네, 제가 축의금 두둑히 들고 찾아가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훈훈한 분위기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죠. 굉장히 낯서네요. 하하. 그럼 다음 참견은 무엇이 될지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제가.